이계길 씨 농가에 들어왔습니다. 현재 과수원 바닥이 어, 관수를 적절하게 해줘서 어, 수분과 양분의 흡수를 굉장히 용이하게 할 수 있게끔 했고요. 지금 적과 작업이라든가 어, 유인을 같이 하고 있는데 어, 지금 그 수광 상태가 햇빛이 쏟아지는 상태가 이 정도 수준이 됐고, 또 가지 유인 상태가 전체적으로 어, 수관을 잘 채울 수 있을 정도로 간격을 잘 맞춰 놓고 있습니다. 지금 적과가 일 차 적과가 끝난 상태로서 어, 가지가 정렬하게 지금 배열되어 있는데, 제가
그래서 엄마한테 한번 애교 떨어보실래다가 어머니가 등짝 스매싱 하시는 바람에 이게 뭔 짓이여? 그러니까 다시는 이제 그렇게 안 되는 거죠. 그래도 아예 엄마 뭐 이러고 좀 파고들었으면.
농협교육원에서 이천삼 년도에 내가 주제 발표를 했어. 이것을.
예.
이것을 꽃받침 한 걸 조금 붙은 걸 그가 있으면 더 좋은데.
아, 아, 저기 그 저기 숲, 예, 숲에 아,
음, 그 꽃받침이 다 탈락이 안 되고 숲, 숲에 현상된 것이 백 퍼센트 떨어진 것도 있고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붙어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따기는 아까우니까 정형 가고 그러니까 수술해주면 지금 때는 수술해주면 백 퍼센트 정형 가요.
예, 예,
근데 이 차 솎음 있잖아요.
예,
이십오 일 정도 넘어가면 흉터가 커.
음, 예.
그러니까 안 되지, 이제 정품이.
지금 이것은 언제 이렇게 그 염, 염지를 해 놓은 거예요?
어, 이거는 올해인 거예요. 올해, 올해, 올해.
오래, 오래 희어놓았어요.
그러니까 이제 송 박사님도 작년엔가 되도록이면 철사에 덕시설에 밀착을 하고 그랬잖아요.
예, 예,
우리는 이것을 한 것이 이십 년 됐어요.
음,
내가 해보니까 세력이 좀 꽃눈이 좋잖아요.
음,
이렇게 세워놨다가 이렇게 이상 굵어져 버리면, 이렇게 굵어지면 절대 못 이어요.
음. 지금 어쨌, 어, 어쨌든 간에 지금 세력이 이렇게 얕게 된 것이 지금 꽃눈이 골고루 와가지고 내년에는 진짜 이게, 이, 예,
안정화가 안 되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안정적인 수확 계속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교체를 하고 뭐 돼도 수확이 안 줄고 소득이 일정히 가는 거지, 이제.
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것이 좀 우리가 다른 농가하고 틀리는 것이.
아까 저기 그, 저기 짧, 짧게 이렇게 저 긴 거, 단가지가 긴 것을 좀 솎아는 것을 하나를, 예,
예, 예. 예, 예. 난 이렇게 항상 장가지, 이제 농약도 안 들어가고 높은 거는 야채, 야채지, 이제 야채.
예,
이것을 이제, 이것을 높으면, 이거 이게 배를, 이런 것은 이제, 아, 우리가 과총력으로 이제 배를 다, 예를 들어 달렸어도 따버리지, 이거는 높으면.
예,
이제 내년에라도 예비지로 놔두고, 예비로 놔뒀다.
예, 예,
야채 예를 들어 우리가 한 날 확률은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지만은 났을 때는 낮추지, 이놈을 잘라버린다.
예.
지금 소-, 섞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섞기 전에 상태고요. 지금 섞는 작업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어떤 의-, 의도를 가지고 지금 섞는지 한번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야기하면서.
이거는 에, 정상적으로 착과되었기 때문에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로 적과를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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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한 가총당 지금 남기는 숫자를 저기 하나만 남기는 것이 아니라 저기 필요에 따라서는 여러 개도 좀 남기고 있는 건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에, 에, 이제 강, 한 가지의 결과지에 에, 착과가 잘 안 됐거나 기형가가 있을 때는 에, 한 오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되더라도 어, 간격에 연연하지 않고 어, 착과를 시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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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되도록이면 또, 어, 덕시설에가 닫은다든가 배가 그러면 그 비품이 발생되니까 아, 기운가가 어, 거기는 잘라버리고 적과해버리고 에, 더 멀리 좋은 게 있으면 에, 착과를 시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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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일 차 적과한 다음에 우리가 봉지 씌우면서 둘이 봉지 씌우니까 아, 이 차 적 겸 에, 저기 봉지 씌우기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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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호르몬제를 쳐요, 이제 식물 조종제를.
예.
그러면 쌀 때는 계란 맛이게 우리는 더 훨씬 작아.
예.
그런데 팔월 달 되면 우리 거의 따라버려, 거기를.
음.
그러니까 우리는 가지가 이 가늘다게서 배가 균율도가 떨어진 것이 아니고 거의 비슷해요. 온 사람마다 이야기해요. 비결이 뭐냐고.
음.
근데 토양 관리라든가 나무 요 관리, 우리가 지금 여러 것이 있어도요, 지금 불편한 것은 우리가 주지를 새로 이거 했거든요.
예. 요 주지 바꾸고 있는 내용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한번 해주세요.
지금 예, 예, 예. 근데 이걸 주지를 바꾸는데 못 자르고 있는, 있어요. 지금 연털이 막 카트만 시키고. 왜 그러냐면 이 나무 수령이 오래 되었기 때문에 작년에 많이 자르다 반발 도장지가 너무 많이 이 가지가 도장지가 많이 발생되어 버려요.
예. 예.
그래서 힘을 좀 축소시키기 위해서 이걸 못 봐가면서 어, 정리를 하고 있어요.
지금 이것은 그 칠 년 전부터 지금 과수원을 인수해 가지고 지금
예, 예, 예. 내가 인수해 가지고 그때는 유인을 할 게 없었어요. 그 도, 도장지가.
예.
그래서 이걸, 이게 작업이 엄청 힘들어.
음. 음.
끈 묶어야 되고, 일 년에 한 번씩 풀었다 묶어줘야 되고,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안 하려고 뭐하고 그러지. 근데 우리는 고생을 각오하고 혼자 이것이 배에다도 내가 이거 이십 년 전에 했어요. 일본 가가지고 보니까 접목을 시켰지. 일본을 내가 일본 세 번 갔어요.
이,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이 수관이 차면 지금 옛날 그 어, 주지 같은 경우는 지금 잘라버리고 이걸로 대, 지금 대체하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계신 거죠.
그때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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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여, 여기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이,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지금 정리하려고 지금 요, 요 가지로 지금 펼치고 있는 거죠.
예, 다, 다 정리할 거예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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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지금, 어, 이것이 나무가 삼십 년, 이십구 년, 삼십 년 되었는데, 이거를 해보니까 다 자른 놈 이것만 놔두고니까 이 수명이 가지가 삼 년 만에 다 되어버려요.
음.
꽃눈이 없어져 버려. 힘이 넘치니까.
예.
그래서 정리를 뭐가 불가피하게 힘들어도 이것을 정리를 못하고 있어요.
예.
차츰 연놈을 나무를 커가면서 십오 년이 걸릴란가 <laughs> 어쩔란가 몰라도 이걸 그런 것이요.
예. 음. 대신 여기가 가지가 힘을 잘 받을 수 있도록 여기 저기 옛날 주지에 있는 측지는 전부 다 없애버리고, 예, 햇빛 들어오게 하려고.
예. 예, 예, 예. 여기 햇빛 들어오게 하고, 이게 이렇게 뭐 이런 나는 이런 식으로 꽃눈 정리도 하고 있거든요.
아, 아,
가운데 불빛랑 이렇게 벌려주고, 다음에 책과에 유리하도록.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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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나는 길만 보고 이렇게 이제 여건만 보고 샀지.
예, 음,
그래갖고 여가요, 이 풀을 해진 데가 다 뚱이 싸졌어요.
예,
나는 포크레인에서 금천서 소개해 주라 해서 제일 잘하는 사람 포크레인 미니 갖고. 그래서 이걸 뚝을 다 깠어요.
음,
나무 땅 지형대로 어, 그 물이 흘러야지 물을 그것을
예, 예, 음,
막으면은
막으면 부작용이 있어. 그래서 제일 저거 높은 데가 배나무가 많이 죽었어요. 뚝을 가니까 이것이 굴곡이 있는데 그게 물이 어디로 갈 데가 없잖아요.
음, 예,
거기에 찾아갖고 뭐 에스에스를 받기로 하겠는데 요만치 빠져갖고 있어.
예,
논 트럭타로 쟁기지른 것 마냥.
예.
그래 내가 빠고 그거고 여 덕시설 내가 싸고고 파이프 이런 거 보조 안 받고 내가 다 했어요.
어쨌든 저기 그, 아, 배를 오랫동안 연구하신 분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문제가 바로 물이 잘 빠지게끔 하고
음.
예.
과수원이 이제 그런 점이 배수 문제가 가장 크다고 좀 지적을
그러니까
예, 예,
하셨어요.
지금 이제 나한테 몇 분이 이러고 찾아오고 이제 어, 귀농하다시피 이렇게 한 사람을 나한테 이제 몇 번씩 와요.
진짜 그래요.
그들이 이제 아름을 하면 내가 이야기를 많이 해주지 이제.
예. 그 평상시에 우리가 다 교육하면 들었을 법한 것들을 지금 배수 문제 같은 경우 직접 실천을 하고
예, 예, 예.
예, 실천.
그 측지도 지금 만들어가는 것도 직접 실천하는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사람들이 몇 사람들 오면 실 금천에서도 계속 농가에서 와.
다 한다 그래.
일 년이면 한 사백, 한 사백 명, 오백 명이 와, 이제 농가.
예.
그룹으로 이제 동네에서도 오고 그러면 내가 물어봐. 또 몇 달 있다 오면 뭐 조금이라도 실천해봤냐고. 자기는 안 해본 것이라 못 얻었다고 그래. <laughs> 그건 못 들어왔냐고 내가 그래버려요. 그리고 품질이 보면 물량으로 막 밀어붙여. 우리는 절대 내가 예를 들어서 십오 킬로그램 천상자만 팔고 싶다.
음, 음,
막 거기서 욕을 해. 이제 그 명절에 딱 그놈만 듣고 끝나버려.
음,
작업 못 온다 발 뻗어버려요.
음, 음,
내가 그래서 백화점 명품을 무한정 팔 수 없다. 내가 그래요.
음,
내일 오늘 오만 원짜리 내일 만 원에 갈만한 게 나는 딱 가다 버려요. 뭐야, 작업 아 끝나.
음,
오늘 끝. 그래.
못 맺어. 요 평덕 우리 이쪽으로만 열지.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가지를 밑에서 뺐다 보면은 세 가지가 나오면은 밑에서부터 자연스럽게 수확량이 늘어나기 위해서 가지 교체를 하는 거예요.
예, 예,
이거 묵은 가지는 도장지가 잘 안 나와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자리에 빼기가.
예. 쪽으로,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그렇게 하는 작업.
지금 그래서 이제 대부분 여기다 이제 드릴 접목도 하고 이렇게 빼기도 하는데
예.
예, 예,
너무 세력이 막 세서 이 원하는 만큼 이렇게, 이렇게 각도가 안 나오고 막 그러니까 그게 막 어려운 점이에요, 농가들은.
예, 그러죠. 또, 예. 음, 또 안 나오고. 예, 예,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평, 기존에는 이제 평덕 시설이었는데 지금 Y자로 지금 가운데 다 보완을 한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러죠. 예.
그러면서 여기가 전체적으로 지금 그 여기 그 덕 높이가 굉장히
낮아.
예. 예.
예,
낮아가지고 작업도 편하고
그게
예, 그런 거예요.
그렇게 바꾼 거예요.
예.
배 수확할 때 사다리는 필요 없어요.
음.
봉지 쌀 때도 사다리 필요 없고.
예,
그러니까 내가 일본 가서, 일본 가니까, 아, 돗토리현 같은데 보면 배가 여기밖에 안 돼.
예, 예.
전부 가지가.
이 밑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요.
근데, 예, 예, 예.
예,
그 이제 키가 일본 사람 작아. 그래서 바람도 또 일본은 많이 불고.
예,
그러니까 나도 이제 얘기 엄마가 키가 조금 작지만은 나는 죽을 때도 있어요. 어떤 데 저쪽으로는 이러고 경사질 때는 괜찮으지만 저거는 나 요렇게 하고 여기 가운데는 이제 어, 요, 요, 저거 철근 기둥이 있어요.
예, 예, 예,
여기다 이렇게 하나씩 받쳐줘요.
예, 예,
그럼 배가 열어보면 예, 엄청
다 받쳐줄 거예요, 지금.
예, 예,
쳐져버려요, 이 정도. 그럼 트럭 다 풀빌라면 사나니까 이 미터 십, 내가 일 미터 팔십인데 이 미터 십 정도로 기둥으로 딱 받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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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이제 어, 우리가 저런 거
지금 빨간 기둥 지금 다 있잖아요, 중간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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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 높았는데 내가 사십 센티미터를 잘랐어요. 그래서 내가 다시 용접해 갖고 기둥을 이런 식으로
예.
요, 요, 요거 이렇게 여기를 잘라 갖고, 예, 여기를 이제 파이프로 여기를 이렇게 이제 여기다 녹이 좀 안 나게 이렇게
다 만들었구만. 예, 예.
바람도 덜 타고.
그냥 봉지 싸고 이렇게 하면 끄떡끄떡 안 해요.
예, 안 쳐지고 끄떡끄떡 안 하고.
예, 예, 예.
아유, 좋네.
그리고 배가 열면은, 이렇게 과일 큰 열면은 엄청 쳐져요. 한 사십 센티미터까지 되더라고요.
어, 뭐가?
이게 배 가지가 다
예,
예.
전체적으로. 철근이어도 늘어나는 신축성이 있어가지고 내가 다 내려와요. 그리고 기계가 못 다녀요. 그래서 다 이걸
예.
어, 그래서 음,
하고 바람도 막고.
바닥 이렇게도 한 것도 지금 다 저기
예, 예,
예.
이, 이쌤 아이디어죠.
예.
<laughs>
지금 여기는 어, 주지를 갱신하기 직, 전이고, 지금 바로 옆에는 지금, 지금 주지를 갱신을 딱 완료하고 수관이 지금 전체적으로 차 있는 모습입니다.
이놈 이제 거의 갱신.
이제 이렇게 해서 지금 전체적으로 과손을 꾸준하게 지금 바꿔가고 있는 중이어서 앞으로도 어, 어, 한 달 간격으로 해서 이 과손의 사장님과 같이 이야기하면서 여기 과손 소식을 전달하겠습니다.